얼마나 빠르냐면요, 김문수가 경기도지사 두 번 했잖아. 경기도지사 두 번째 하는 말기 때 내가 아침에 기도하는데 잘 들어보세요. 김문수 지사님한테 아는 사람은 확인 한번 해보세요. 아침에 기도하는데 김문수를 대통령 만들어라. 이야, 아, 이거는 벌써 이십 년 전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경기도지사 하고 있는 김문수를 찾아갔어요. 찾아갔단 말이야. 나는 자칭, 자칭 선지자예요, 선지자. 아니, 왜 아멘이 시원찮아요, 또. 그럼 내가 선지자 아니면 누가 선지자요? 아니, 들어보라고요. 윤석열이 대통령 되기 전이요, 이십 년 전에 현역 경기지사 김문수를 찾아갔다고요. 찾아가서 경기지사로 마치겠습니까? 더 큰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까? 이렇게 내가 물었어. 나하고 삼십 분 동안 대화가 됐어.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어, 뭐 저야 뭐 경기지사로 끝내야죠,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. 그래서 더 큰 일을 하고 싶으면, 더 큰 일이 뭐요? 대통령 하고 싶으면 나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납시다. 이렇게.